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여전사 3인방, 예, 추미애, 전현희, 이언주 이 세 분에 대한 공천 문제도 결론을 좀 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예.
예컨대 이제 전현희 의원 같은 경우 어제 저희 프로그램에 출연하셔서 본인 지금 불출마까지 포함해가지고 선당후사 자세로 기다리고 있는데 당에서 아직 전화가 없다.
네.
<laughs> 어디로 가라는 말이 없다. 이런 말씀하십니다. 여기도 빨리 결정이 좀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분들도 여전사 3인방이라 제가 이제 닉네임을 했는데요.
네.
여전사 3인방에 대해서도 금명간 이제 다 왔기 때문에 바로 결정을 하려고 합니다.
네.
네, 어느 분을 하고 어느 분을 안 할 수 없는 이런 입장에서 또 주변에 미치는 이런 영향, 또 호불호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에 대해서는 바로 결정하겠습니다.
네. 네.
예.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지금 이분 세 분은 수도권으로 배치가 됩니까? 서울입니까?
서울도 배치되는 분이 있고 또 수도권으로 배치되는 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예. 아, 세 분이 전부 서울은 아니고 일부는 서울, 일부는 수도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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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수도권은 네, 네.
그러면 추미애 전현희는 서울, 이언주는 경기 이렇게 됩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laughs> 아, 거의 의원님하고 제가 스무고개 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 공천의 기준을 적재적소가 아닌 적소적재로 표현을 했거든요.
네. 적소적재.
예, 적소적재.
예.
그러니까 당신은 잘하니까 아무 데나 잘할 수가 있어가 아니고 그 맞는 장소와 위치와 지역에 그 합당한 인물이 가야 그 선거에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고 승리할 수 있다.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카드만 볼 게 아니라 상대당 카드도 보면서 그 카드가 어떤 카드가 나온가에 대해서 그에 대한 매칭이 되고 빅매치가 이룰 수 있고 거기서 붐업 조성이 될 수 있는 후보가 누군가 이런 것을 지금 파악하는 과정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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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제가 이것 좀 여쭤볼게요. 위원장님께서 라디오 출연하셔가지고, <clears throat> 성동갑구 같은 경우에 윤희숙 전 의원에 대비되는 아주 공격적인, 어그레시브한 사람을 이 지역이 맞다 이런 표현을 쓰셨어요. 그러면 이 여전사 3인방 가운데 가장 공격적인 분이 그 지역에 가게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보는 사람의 시각에 따라서 그게 그분이 누구분 어떤 분이냐가 다를 수 있지만은 대강의 이제 그 지역이 이제 어떤 후보로 가게 될 것이다라고 판단이 있으면은 아마 그 세 분 중에서도 고려 대상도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아, 이 3인 중 한 분이 고려 대상 될 수 있다.
만약에 네, 예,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상당히 좁혀지는 느낌을 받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는 임종석 실장은 아닌 거네요.
그러니까 임종석 씨가 아직 카드도 살아 있죠.
살아있습니까?
예, 살아 있죠. 예.
알겠습니다. <laughs> 참 어렵습니다. 그 송갑석 의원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여전사 트리오 이기려고 하는 공천이 맞냐, 이런 의문을 제기했고요. 설훈 의원의 경우에는, 이언주 의원의 경우에는 나중에 이재명 대표 저격할 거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 안규백 위원장께서 이 여전사 3인방을 이기는 카드로 판단한 명징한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세 분들이 다 각기 전직이나 혹은 걸어온 삶의 궤적들이
네. 네.
누가 보더라도 그 분야에서 어떤 일가를 형성한 분이 아니겠습니까?
네.
특히 전현희 의원 같은 경우는 윤석열 정부에 맞서서 승리의 월기관을 썼던 분이고요.
네. 네.
또 추미애 대표는 법률가로서의 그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상당히 그 어려운 고비고비마다 어떤 역할을 좀 하셨던 분이고, 또 이언주 의원은 우리 당에 있다가 국민의힘 갔다 다시 이제 복당을 하셨는데, 복당하면서 본인이 뭐 반성을 했습니다마는, 기자회견을 했습니다마는, 어쨌든 경제인 출신으로서 7, 8, 9 세대에 상당히 호소력이 있고,
네. 네. 예. 네. 음.
우리 당 측면에서 보면은 제한적일 수 있지만은 중도층에서 보면은 또 젊은 세대들이나 7, 8, 9 세대들 보면은 상당히 소구력이 있는 그런 캐릭터지 않습니까?
음. 네.
근데 그분들이 그 캐릭터가 있기 때문에
네.
그 맞는 그 지역에 가면은 저는 이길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음. 네.
네, 그것을 좁은 시각에서 보면은 상당히 옹색하게 보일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야 목적하는 다다르는 목적지가 다릅니다.
네. 음. 네.
따라서 수도권은 다양한 사람, 팔도 사람들이 다 모여서 살기 때문에 그 지역 지역마다 각기 고유의 그 향기가 있습니다.
음. 네.
그 칼라가 있습니다.
예.
그 칼라에 맞게끔 공천을 해야 한다고 것이 제 기본적인 입장입니다.
공천을 해야 된다. 알겠습니다. 송갑석 의원은 왜 이런 비판을 하는 겁니까?
이제 송갑석 의원께서는 제가 뭐 그 부분에서 뭐 토론은 안 했습니다만은 뭐 여러 가지 뭐 지난번 그 검찰 독재 항거한 이런 부분들, 또 문재인 정부 때 법무부 장관으로서의 그런 역할이 본인으로서는 미흡했다고 판단을 하시기는 같습니다.
네. 네.
보니까.
네.
그리고 이언주 의원은 탈당을 한 사람을 왜, 물론 제가 <laughs> 영입한 것은 아닙니다만은 탈당한 사람을 왜 데리고 와서 그러냐, 뭐 이런 뭐 비판적 시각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은 총선 승리가 목적입니다.
예. 비판, 예. 네. 네.
흰 고양이든 검은 고양이든 쥐잡는 것이 저는 최고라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독재와 싸우기 위해서는 저는 필요할 때는 악마와도 손을 잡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필요하면 악마와도 손을 잡아야 된다.
네, 예.
독재와 싸우려면. 이게 지금 윤석열 정부를 독재로 규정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독선 독재라고 표현을 하지 않겠습니까?
네. 예, 독선 독재.
네, 예.
예.
악마와도 저는 손을 빌려서 싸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악마와도 손을 빌려서 싸워서 이번 선거를 승리로 이끌어야 된다.
야당이 가지고 있는 무기라는 것은 사람뿐이 없습니다.
네.
여당은 다양한 정책적 요소와 또 공기관 자리도 많이 이렇게 있고 뭐 이게 떡고물도 많고 그러는데 야당은 기본적으로 자리가 없지 않습니까?
네. 네. 맞죠. 예, 예. 네.
그래서 부뚜막 신사라도 좀 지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부뚜막 신세라도 좀 져야 된다.